여러분, 저는 니콜라 테슬라에 대해 오랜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그의 영적인 깨어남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항상 저를 사로잡았죠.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영상들을 만들었고 많은 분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내주셨습니다. 댓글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넘쳐났습니다. 테슬라는 금성에서 온 외계인이다. 그는 지구를 돕기 위해 왔고 임무를 마치고 금성으로 돌아갔다. 놀랍지 않나요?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흥미로운 상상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의 놀라운 업적과 왜 사람들이 그를 금성에서 온 존재로 믿는지 그 이유를 깊이 탐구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집안 모든 전자기기가 충전도 전선도 필요 없이 항상 전원이 공급된다면요? 공기 중에 전기가 흐르고 모든 것이 전선 없이 작동하는 세상. 정말 꿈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하지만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이미 100년도 더 전에 탄생했습니다. 그것도 전기공학의 천재 니콜라 테슬라에 의해 말이죠. 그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미래를 꿈꿨고 믿을 수 없을 만큼 그 꿈에 거의 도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비전은 2007년 MIT 연구팀에 의해 현실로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연구팀은 전선 없이 무선으로 전기를 방 2m 거리까지 안전하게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과학계는 이를 두고 전력의 무선혁명이 시작되었다고 평가했죠. 니콜라 테슬라, 그는 과연 단순한 천재 발명가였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금성에서 온 존재였을까요? 니콜라 테슬라의 무선 전력 전송 아이디어는 그의 시대를 훌쩍 앞질렀습니다. 여러 과학자들이 이 개념을 간헐적으로 연구했지만 1899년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테슬라가 직접 진행한 실험은 무선 전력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전기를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전송할 수 있을지 확인하기 위해 콜로라도 스프링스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무려 60m 높이의 거대한 타워를 세웠습니다. 이 타워는 당시로선 상상조차 할 수 없던 미래 기술의 중심이었죠. 실험이 시작되기 전 테슬라는 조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신호를 보내면 스위치를 올리고 무선 시스템을 가동해라. 타워를 뒤로하고 그는 타워로부터 6.4km 떨어진 곳까지 걸어갔습니다. 그곳에서 테슬라는 전구를 땅에 꽂았습니다. 그의 계획은 간단했지만 획기적이었습니다. 타워와 땅이 무선 회로를 형성하고 있다면 전구가 켜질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전구가 빛을 발했습니다. 이것은 테슬라가 먼 거리에서도 전기를 무선으로 전송할 수 있음을 증명한 경이로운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발견은 곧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심지어 그의 조수조차 실험의 세부적인 원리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테슬라는 모든 것을 자신의 머릿속에만 담아둔 채 자신의 비전을 세상과 공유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1901년 뉴욕 슈어햄. 니콜라 테슬라는 은행가 JP 모건을 설득해 라디오 방송국 건설을 명목으로 15만 달러를 투자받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 돈을 전혀 다른 곳에 사용했습니다. 그는 세상이 본 적 없는 거대한 무선 송전 장치, 바로 워든클리프 타워를 세우는데 전액을 쏟아부었습니다. 워든클리프 타워는 지상으로 57m 높이로 솟아 있었지만 그 비밀의 절반은 지하 37m 아래로 숨겨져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이 타워를 중심으로 지구 곳곳에 유사한 수신소를 설치해 무선으로 에너지를 각 지점으로 점프시키는 글로벌 송전 시스템을 구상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이 기술을 통해 다른 행성으로도 전력을 전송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거대한 꿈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904년 JP 모건은 테슬라의 진짜 의도를 알게 됩니다. 테슬라는 이 시스템을 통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무료로 전력을 제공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무료 전력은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들에게 매력적일 리 없었습니다. 추가 자금을 지원받지 못한 테슬라는 결국 1908년 워든클리프 프로젝트를 완전히 포기해야 했습니다. 1917년 타워는 철거되었고 테슬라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현대 과학자들이 고작 2m 거리에서만 무선으로 전기를 전송할 수 있는 반면 테슬라는 어떻게 수마일에 걸쳐 전력을 전송할 수 있었던 걸까요? 니콜라 테슬라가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비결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독창적이고 비범한 사고방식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명을 머릿속에서 완벽히 시뮬레이션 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는 순간적으로 눈부신 섬광처럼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와 함께 강렬한 창의성과 명료함이 찾아오며 그는 이를 통해 새로운 발명품을 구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명품이 마치 홀로그램처럼 눈앞에 나타난다고 묘사했습니다. 이 비전을 자유롭게 회전시키고 조각조각 분해하며 다시 조립하는 과정을 머릿속에서 완벽히 수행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발명품의 구조와 작동 방식까지 정확히 이해하고 설계할 수 있었던 것이죠. 회전 자기장, 테슬라의 가장 위대한 발명 중 하나도 이러한 직관적인 섬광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는 인간을 단순히 창조적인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간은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수신기와 같다고 믿었습니다. 즉, 모든 영감과 아이디어는 우리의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테슬라는 인간을 자기 추진 로봇에 비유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외부의 신호와 자극에 의해 움직이며 이를 기반으로 행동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사고방식은 그를 단순한 발명가로 정의 내릴 수 없게 만듭니다. 테슬라는 과학과 철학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뒤흔든 인물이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의 비상한 능력과 신비로운 비전에 대해 일부 고대 우주비행사 이론가들은 흥미로운 주장을 제기합니다. 그들은 테슬라가 순간적으로 떠올린 갑작스러운 영감들이 단순한 뇌의 작용이 아니라 외계적 존재로부터 받은 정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테슬라의 비전은 마치 폭발하듯 그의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어디선가 어떤 방식으로 그는 무언가와 연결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마치 성경 속 예언자들이 신의 계시를 받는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외계인들이 직접 테슬라에게 발명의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 이미지를 보고 해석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인물이 바로 테슬라였던 것은 아닐까요? 놀랍게도 테슬라 자신도 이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우주 어딘가에 지식의 보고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테슬라는 인류 모두가 이 지식의 보고에 접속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으며, 다만 우리의 정신을 그곳에 맞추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테슬라의 이러한 믿음은 단순히 과학적 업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우주와 인간의 연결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발명가가 아니라 우주와 영감을 연결하는 수신기 역할을 했던 것은 아닐까요? 1899년 7월 콜로라도 스프링스. 니콜라 테슬라는 증폭 송신기를 테스트하던 중 정체불명의 신호를 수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약 965km 떨어진 곳에서 발생한 번개 폭풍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의 송신기에 이상한 삐삐삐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소리는 세 번의 규칙적인 박자를 이루고 있었고, 이는 수학적 패턴으로 해석될 수 있는 신호였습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그 의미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테슬라는 이 신호가 우주, 어쩌면 화성에서 온 것일지도 모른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화성은 약 1.8년마다 지구와 가까워지는 궤도를 그렸고, 테슬라는 그 근접 시점의 화성으로부터 신호를 포착했다고 확신했습니다. 테슬라가 사용한 라디오 수신기는 당시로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민감한 기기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은하계나 다양한 외계 원천에서 나오는 전파를 감지할 수 있음을 아는 것처럼 테슬라의 송신기 역시 무언가를 포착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이 신호를 외계 생명체의 메시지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테슬라가 열어둔 채널은 현대 과학으로도 아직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였을지도 모릅니다.
테슬라는 한 가지를 분명히 믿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유일한 지적 존재가 아니다. 그는 우리가 혼자라는 생각이 터무니없는 발상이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만약 외계 지적 생명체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그들은 지적 능력의 계층에서 어디쯤 위치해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지구라는 또 다른 지적 존재와 소통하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테슬라의 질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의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정말 우주 속에서 혼자인 걸까요? 1901년 2월 니콜라 테슬라는 콜리어즈 위클리에 실린 행성과의 대화라는 기사에서 외계와의 교신 경험과 외계 생명체에 대한 믿음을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이 기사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다른 행성으로부터 온 신호를 포착했으며 이를 통해 외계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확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테슬라는 외계 신호를 더 깊이 연구하는 데 집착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신호를 바탕으로 외계 생명체가 수천 년 동안 지구를 관찰하고 통제해왔다는 이론까지 발전시켰습니다. 그렇다면 테슬라가 포착한 이 신호들은 단순한 잡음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가 이 신호를 통해 실제로 발명품을 구상하는 데 도움을 받았던 걸까요? 일부 사람들은 테슬라가 외계 지능과 직접적인 교신을 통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믿습니다. 심지어 그의 발명품 자체가 외계와의 연결을 위한 매개체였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충격적인 주장들은 당시 과학계에서 철저히 배척당했습니다. 테슬라는 결국 미친 과학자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통찰력은 놀라웠습니다. 그는 원자는 작은 태양계처럼 작동한다고 설명했으며 빛은 파동인 동시에 입자처럼 작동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후 아인슈타인은 빛이 입자처럼 작동한다는 연구로 노벨상을 받았고 보어와 러더퍼드는 원자가 태양계처럼 작동한다는 이론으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테슬라는 양자물리학의 역사에서 완전히 배제된 걸까요? 그의 통찰은 수십 년을 앞서갔지만 그는 왜 양자물리학의 중심인물로 인정받지 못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테슬라가 과학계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는 그가 외계 생명체와의 연결을 주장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단순히 상상력에 사로잡힌 몽상가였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외계 생명체와 접촉했던 과학자였을까요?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 위치한 니콜라 테슬라 박물관. 이곳에는 16만 개 이상의 문서가 보관되어 있으며 그 중에는 테슬라의 미래 계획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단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 자료 중 일부에는 우주선 설계도로 보이는 그림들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테슬라는 1910년경부터 비행기계 개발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특히 필드 추진, 즉 반중력 기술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고전압 전기가 물체를 들어올리는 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전해집니다. 1920년대와 30년대 동안 테슬라는 끊임없이 반중력 비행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 비행선들이 워든클리프 타워에서 송신되는 전력을 이용하며 날개도 연료도 필요 없고 완전히 전기만으로 작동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테슬라의 비행선 설계가 정말로 최초였을까요? 아니면 일부 고대 우주비행사 이론가들의 주장처럼 이와 비슷한 비행체가 이미 오래전부터 지구를 방문했던 걸까요? 고대 인도 서사시 베다에는 신들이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할 때 사용했던 비마나라는 비행 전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비마나는 방향을 순식간에 바꿀 수 있었고 이를 위해 별다른 에너지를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반중력 기술을 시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대의 비마나에서 현대의 UFO 현상까지 연결지어보면 테슬라가 반중력 장치를 연구했다는 아이디어는 단순한 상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질문이 떠오릅니다. 고대 힌두교 서사시인 마하바라타에 묘사된 비행기계들은 테슬라가 외계 지식을 바탕으로 반중력 우주선을 설계했다는 증거일까요? 그리고 이른바 미친 과학자라 불렸던 테슬라가 실제로 외계 생명체와 접촉했다면 그는 그들의 의도를 비밀리에 수행하고 있었던 걸까요? 2014년 2월 싱가포르 에어쇼에서 이스라엘 방산 기업 라파엘 첨단 방위 시스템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들은 에너지 펄스로 하늘에서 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는 레이저 방어 시스템을 공개했습니다. 이 첨단 무기의 이름은 아이언빔. 아이언빔은 고에너지 레이저를 이용해 목표물을 빠르게 가열하고 파괴하는 시스템입니다. 항공기, 드론, 미사일 등 도시를 위협할 수 있는 모든 공격을 즉각적으로 하늘에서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데 이 기술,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테슬라의 사망 광선과 놀랍도록 흡사합니다. 1920년대와 30년대 테슬라는 빔무기를 사용해 미사일과 투사체를 격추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그는 전기를 이용한 고에너지 빔이 모든 위협을 무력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죠. 그러나 당시 테슬라의 아이디어는 미국 전쟁부에 의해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아인슈타인과 오펜하이머의 원자폭탄 개발에 집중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오늘날 이스라엘은 원자 무기가 지나치게 파괴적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테슬라가 구상했던 것과 유사한 아이언 빔 같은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떠오릅니다. 테슬라가 미래를 본 것은 아닐까요? 그는 시간을 보는 기술이나 심지어 시간 여행 기술을 통해 미래의 발전을 미리 알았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테슬라는 한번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현재는 그들의 것이지만 내가 정말로 노력했던 미래는 내 것이다. 이 말이 단순한 은유였을까요? 아니면 그가 실제로 미래를 목격한 증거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문이 남습니다. 아이언 빔은 테슬라의 사망 광선 설계도가 실제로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일까요? 혹은 그 설계가 미국 정부나 다른 단체에 의해 몰수되어 비밀리에 실행된 결과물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테슬라의 말처럼 미래는 그의 것일지도 모릅니다. 니콜라 테슬라가 단순히 외계 생명체와 접촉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 의해 특별한 임무를 받고 지구에 보내졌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임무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인류를 새로운 시대로 이끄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테슬라는 누구인가? 그는 단순히 천재 발명가였을까요? 아니면 지구의 인간을 돕기 위해 온 아바타, 즉 깨우침을 받은 존재였을까요? 아무도 그 진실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테슬라는 스스로를 더 높은 목적의 도구라고 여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발명이 인간을 위한 더 큰 계획의 일부라고 믿었습니다. 혹시 인류를 위한 계획이 존재하고 그 계획의 배후에 있는 힘이 매 세대마다 특정한 영혼을 지구로 보내는 것이라면요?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더 높은 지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 역시 외계 생명체에 의해 선택되어 이 놀라운 발명품들을 구상하고 개발하도록 설계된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들은 과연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었을까요? 어쩌면 그 답은 아니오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테슬라의 기술이 공공연히 받아들여졌다면 우리는 이미 사막을 푸르게 만들고 바닷물을 담수화하며 완전한 에너지 자유를 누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반중력 비행선이 하늘을 누비고 순간 이동 기술이 일상이 된 진정한 황금시대 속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직 테슬라가 꿈꿨던 세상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테슬라의 비전은 정말로 실현되지 못한 꿈으로 끝난 것일까요? 아니면 그 비전이 언젠가 다시 빛을 발할 날이 올까요? 아마도 테슬라의 말이 그 답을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재는 그들의 것이지만 내가 정말로 노력했던 미래는 내 것이다. 그 미래가 지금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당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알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